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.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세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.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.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었더라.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.
할렐루야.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을 풍성한 선물로 채우십니다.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본말전도라는 말은 뿌리와 잎사귀가 뒤바뀌었음을 의미하는 사자성어입니다. 중요한 것과 사소한 것의 평가나 역할이 뒤바뀐 모습을 설명할 때 사용합니다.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떠올릴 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장면을 가장 먼저 떠올립니다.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을지를 생각하고 그 순간순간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에 대해 궁금해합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성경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모습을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. 요한복음뿐만 아니라 마태, 마가, 누가복음에서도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라고 짧게 기록하고 있을 뿐입니다. 사도들이 후대에 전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무엇이었을까요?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어떻게 달리셨고 얼마나 아프셨을까 보다 누구 때문에, 누구를 위하여, 왜 죽으셨는가를 알게 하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복음서에는 십자가 사건에서 두 가지를 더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두 강도 이야기입니다. 십팔 절 말씀입니다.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. 예수님 양옆에는 두 사람이 함께 형벌을 받고 있었습니다. 이 한 사람은 예수님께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스스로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라고 외쳤습니다. 또 다른 한 사람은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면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했습니다.
둘 다 같은 질문을 했습니다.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까? 이는 인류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. 이 질문을 통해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죽음이 결정됩니다. 십자가 사건은 이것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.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이야기했던 죄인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 말씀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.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구원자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에게 낙원, 영생이 약속된다는 사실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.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팻말입니다. 십구 절 말씀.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. 빌라도는 이 나무 팻말을 만들어서 십자가 위에 붙이게 했습니다. 거기에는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. 이 글자는 히브리어와 로마어, 헬라어 세 개의 언어로 기록되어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이 읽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종교 지도자들은 이 팻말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이십일 절 말씀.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. 이 자칭이라는 말을 붙이라는 요구였습니다. 하지만 빌라도는 이를 거절했습니다. 자신이 쓸 것을 썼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빌라도는 내심 유대인들을 조롱하고 있었습니다. 빌라도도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욕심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빌라도의 이 마음과 생각이 어떠했는가와 상관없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이심이 선포되는 순간이 된 것입니다. 십자가 사건을 통해 드러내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은 온 민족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이심을 알게 하는 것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것이 이 팻말을 통해 시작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 말씀을 듣고 깨달아 동일한 고백을 하는 우리를 통하여 이 선포는 계속될 것입니다. 예수님이 왕이심을 믿고 고백하며 그 고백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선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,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 영원한 생명의 길이 열렸음을 믿습니다. 그리고 주님께서 온 우주의 왕이심을 믿습니다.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요, 통치자이심을 믿고 전하는 인생을 살게 하옵소서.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